할렐루야. 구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히브리서 말씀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잡고, 어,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예. 이런 권면을 우리가 이제 가볍게 들으면 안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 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을 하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 얼마나 뛰어난 분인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구원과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우리들의 믿음이, 우리들의 소망이, 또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이 더욱 뜨거워지겠죠. 자, 그러므로 히브리서 말씀 읽다 보면요, 그러므로라는 그런 표현이 정말 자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앞에 이야기했던 내용의 결론이다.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그러므로 이렇게 해야 된다. 일 장과 이 장에 했던 말씀을 근거로 그러므로 예수님께 대하여 깊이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에게. 바로 히브리서 말씀을 기록했던 당시에 히브리서 말씀을 받아본 성도들뿐 아니고 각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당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이십니다.
표현이 좀 어렵죠. 우리의 신앙 고백의 대상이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늘로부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분입니다. 사도라는 것은 그런 의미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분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분이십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께서 어떤 역할을 해주셨는지는 뒷부분에 나옵니다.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고, 자, 우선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좀 깊이 생각해 주십시오. 천사보다 탁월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모세보다 뛰어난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의 시대에 예수님과 모세 중에 누가 더 큰 사람이냐? 뭐, 그 어떤 논란의 여지가 없죠. 예수님이 크신 분이죠. 예수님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뿌리가 어쩌면 바로 히브리서 말씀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뿐 아니고 성경 이곳저곳에 모세보다 예수님이 훨씬 뛰어나다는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특히 히브리서에 잘 요약해서 설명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더 뛰어난 분이시죠. 자, 그런데 히브리서를 기록할 때 당시만 해도 예수님의 크기가 모세의 크기를 능가할까? 아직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고 영적으로 올바르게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훨씬 뛰어나신 분이다라고 힘써 강조해야 되는 그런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우리가 아, 맞아 맞아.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뛰어난 분이지. 구약에 예수님을 제외하면 모세가 가장 큰 인물일 거야. 그러나 모세도 예수님과 비교한다면 이건 뭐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돼. 너무 작아. 예수님이 그만큼 크신 분이야. 그렇게 우리가 더욱 분명하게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절에 그는 예수님이시죠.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하신 분이었다. 성실하시고 정직하시고 충성을 다하는 분이었다. 마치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대하여 충성을 다했던 것과 같이. 자, 이렇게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더 큰 분인지 이렇게 또 삼 절과 사 절에 말씀해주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모세보다 더욱더 큰 영광을 받으실 만하다. 이유는 뭐냐? 집마다 지은 자가 있는데 지은 자가 집보다 더 존귀히 여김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다. 사 절에 보니까 예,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다. 예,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다. 만물이 크냐?
지금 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우주가 몇 년 전에 생겼는지 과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그들이 수치적으로 그것들을 설명하는데 그 숫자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로 감각할 수 있는 크기는 아닙니다. 그만큼 우주는 크다. 거의 무한대다. 우주의 끝까지 갔다 오는 것은 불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우주가 그렇게 크다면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주를 직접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크기도 크시고 능력도 강하시고 훨씬 위대하시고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신 것이죠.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와 만드신 분을 비교함으로써 만드신 분이 더 크다라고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 큰 분을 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자, 모세는 하나님 집에 정말 충성을 다했다. 그럼 모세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이었지. 하나님의 종이었지. 그러나 말 그대로 종으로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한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다르다. 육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충성을 다하셨다. 종으로서 충성을 다한 분과 아들로서 충성을 다한 분이 어찌 같을 수 있겠습니까? 아들이 누굽니까? 아들은 상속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소망의 확신을 그리고 그 자랑을 끝까지 붙잡는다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번역이 조금 와닿지 않게 번역되었는데 이 번역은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그의 가족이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만 있는 권리, 통치권과 상속권, 그것을 우리 사람들에게 공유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신다. 그래서 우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자동적으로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그 권세를 나누어 주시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자동적으로 그 권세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그 권세가 나누어진다. 그렇게 고-, 권세를 나누고 있으니 우리가 다 가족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가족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들의 마음을 이렇게 완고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마음을 닫고 마음을 강팍하게 먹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이 예수 말씀 선포되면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오늘날에는 그런 분이 전혀 없나요? 어쩌면 오늘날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완고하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미 모세 계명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꽉 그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모세가 꽉 차 있었고 모세를 통해서 전달된 율법의 말씀, 구약 성경의 말씀이 꽉 차 있었기 때문에 새롭게 예수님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 말씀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백지처럼 그 말씀을 받아내지 못하고 튕겨내는 것이죠. 그것을 마음을 완고하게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씀을 튕겨내고 완고하게 마음을 먹으면 복을 받지 못한다. 복을 받지 못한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에게만 있는 그 권세를 공유하기 위해서 마음을 완고하게 먹지 말아라 라고 권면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셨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먹었습니다. 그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순하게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따르는 것 같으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는 거절하는, 거역하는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광야의 여정을 완수하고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죠. 그것을 히브리서에서는 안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땅에 들어가서 더 이상 광야를 이쪽 저쪽으로 배회하거나 누군가 전쟁을 하거나 도망치거나 할 필요 없이 평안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상태, 그것을 이제 안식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마음을 완악하게 먹었기 때문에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마음을 완악하게 먹었기 때문에 그들은 내 안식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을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환호했지만 결국 마음을 완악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는 한 사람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맹세하신 대로 광야에서 사십 년 기간 동안에 다 죽었습니다.
최초에 하나님을 배반했던 모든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들이 광야에서 방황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쩌면 이렇게 길을 잃고 방황하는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면 어디로 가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하다가 결국 광야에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더욱 말씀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더욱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는 그들을 안식으로 인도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수아도 그들을 온전한 안식으로 이끌지 못했고 여전히 성취되지 않은 안식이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안식이 오늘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겨져 있습니다. 이제 뒤에 계속해서 그 말씀들이 나타날 텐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첫 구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먼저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예수 예수 하면서 시간만 보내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예수님과 관련된 말씀을 많이 읽어보십시오. 예수님께 대한 말씀이 선포될 때 귀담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초로 해서 예수님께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얼마나 큰 분인지, 얼마나 높은 분인지, 얼마나 강한 분인지, 예수님을 때문에 우리가 누리게 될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의 존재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생각들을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더욱 우러러 볼 수 있고 예수님께 대하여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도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무더위가 지나면서 어쩌면 일상들은 매우 바빠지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간을 쪼개서 예수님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셔야 됩니다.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이 계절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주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놓치지 않고 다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